LA 지역 노숙자 열 명 중에 세 명 정도는 정신질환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정신분열증을 앓고 있는 노숙자들도 적지 않다고 합니다. 보도에 이재린 기자입니다.
LA 지역 노숙자들의 정신건강 상태가 심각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. LA 카운티 보건국은 전체 노숙자 열 명 중 세 명 정도가 심각한 정신질환을 앓고 있는 것으로 집계됐다고 밝혔습니다. 대부분이 우울증에서 비롯된 정신분열 증세입니다. 정신건강 전문가들은 많은 노숙자들이 정신건강에 문제가 있다는 걸 인지하는 게 노숙자 인구 감소의 해결법이 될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. 스스로가 자신의 증세를 몰라 치료를 못 받는 경우가 대부분이라는 겁니다. 보건국은 실업과 약물 중독을 노숙자 인구 수 증가의 또 다른 원인으로 꼽기도 했습니다. LA 카운티 내 노숙자 인구는 오만 삼천여 명으로 추정됩니다. 엘에이에서 SBS 이재린입니다.